In the afternoon, on a little walk. I'm not too good with words, oh please don't mock. The sun's starting to set, feeling that.
어제 컬리로 샛별 배송을 시켰는데 컬리에서 맛있기로 유명한 교토 마블 식빵이에요. 메이플 데니쉬로 샀습니다. 이거 아침으로 먹어야겠다. 이렇게 구워서 먹고 갈게요. 그리고 냉동식품도 많이 시켰는데 컬리에서 엄청 유명한 미스터 쭈꾸미 양념볶음이에요. 엄청 유명한 제가 좋아하는 한만두, 물방울만두. 이거 진짜 맛있어요. 컬리 처음으로 신규 가입하면은 100원이나 1000원으로 살 수 있는 딜이 있거든요. 근데 남편이 지금 신규 회원이어서 이거를 골랐는데 빕스 바비큐 pork rib이거든요. 신규 가입해서 이거 1000원에 샀습니다. 컬리에서 이 돈가스 맛있기로 유명하다고 해서 산 더블치즈 돈가스예요. 확실히 피코크보다 가성비는 내려오진 않는데 한번 먹어볼게요. 아직 저도 안 먹어봐가지고. 진짜 맛있어.
나 다 먹어?
응. 겁먹을 강아지. 엄마 갔다 올게. 잘 있었니? 뭐요? <laughs> 좋아. 야, 아빠가 너네 목욕시킨대. 바보들아.
12시면 딱 머리 위치니까 여기 위치에서 말 그대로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벌써 힘들어 하시는 게.
좋아, 이빨 닦는 거?
야! 야, 더럽게 낼름거리네. 응? 네 차례야. 어이구!
두 번째로 생각하시는 거는 밑으로 킥을 눌러서 차는 것만큼
어이구! <laughs> 내가 이제 뭉게 말릴게.
킥만
<laughs> 얼굴 좀 잘라야겠다. 뭉게 엄마 봐봐. 오구? 어이구? 오구 얌전해라. 오구 얌전해. 알았어. <laughs> 안 되니.
저 이렇게 바뀌셨는데 영화
야, 맥주 갖고 와.
맥주 가져오라고. 영화 보고
뭐지? 아, 빨리 맥주 갖고 와.
영화 골라야지.
아, 진짜 짱뚱이야. 뒤로 죽겠... 뭔데?
기분이 침 흘리네.
너 지금 뭐해?
준비야.
아, 그렇게 먹고 또.
아니 이거 빨리 안 먹어서 버려야 돼. 껍 줄게.
Won't you take my hand, girl? I think I got a crush.
오늘은 설 전날인 2월 4일입니다. 빨리 타, 여기. 타, 구름. 빨리 타, 일로 와. 빨리 와, 일로 와. 그럼 타. 응, 여기 타. 타, 빨리. 응, 기다려. 뭉게야. 뭉게야. 무서워. 좀만 기다려. 할머니네 가자. 할머니네 가서 맛있는 거 줄게. 에? <laughs> 저는 오늘 저희 집 친가랑 외가 다 할머니네 집에 가는데 <clears throat> 어제 <clears throat> 뭐 많이 먹고 자가지고 얼굴이 엄청 부었어요. 그리고 남편 피셜 코를 많이 골았다고 하는데 <laughs> 지금 목이 엄청 부어가지고 컨디션이 별로 좋지 않은 것 같아요. 피곤해. 피곤한 설 연휴의 시작입니다.
아따. 난리가 났구마잉?
난 내가 안 불었어.
<laughs>
이걸 까불지 마.
까불지 마, 임마. 어머머머.
예, 잡아, 잡아, 잡아.
여기 완전 개판이야. <laughs> 뭉개봐.
야, 아빠 이때 딱 도망가는데. 가!
싫대, 뭉개가.
진짜 똥꼴 받아.
근데 구름이 냄새 맡긴 맡아. 근데 얘가 너무 적극적이어서 놀랄 뿐이야.
겁먹어.
힘이 엄청 세. 자도 5살이네 벌써.
여기까지 뛰던데.
어.
<laughs> 사왔어. 이거 비싼 거야.
어?
레드향.
레드향. 우리도 어저께 우리.
이거 어제 먹었는데.
뭐야, 이미 먹었어? 에이.
거기 막 프리미엄 막 사기던데.
야, 내 것도 좋은 거거든?
이거 먹질 않네.
응?
마늘처럼 안 먹는 거야.
응. <laughs> 뭉게 으르렁거렸어. <laughs> 어머, 얘 봐. 뭉게 너무 좋은가 봐. 안 돼. 뭉게, 내가 뭉게 타수해야겠다.
지금 엄청 오,
뭉게 안 했어. <gasps>
안 되더라. 이것도 2만 원씩 먹겠다.
뭐냐?
나 먹어도 돼?
다 먹어.
다 익었는데?
다이다.
야, 이렇게 뜨거운 데 들어가 있는데.
그래, 생물은 잘 익었어.
약간 멀었는데?
진짜요? 아니, 이쪽 안 했어요. 아, 이거 아니.
아니, 거기 상석 아니라 그래.
거기가 상석이에요.
여기 바닥이 뚫려가지고.
힘들지, 외국으로 가기가.
그다음에 삼형제야, 삼형제인데. 그러니까 펜션 얻어가지고 낚시 다니고.
Take me on a trip to a destination called your lips.
뭐야, 김구름. 안 돼. 뭐요? 아, <clears throat> 좀 목도 붓고 코도 막 막혀가지고 상태가 그렇게 안 좋은 것 같아요. 오늘은 설 그 당일인데 그 남편 친할머니 댁에 가가지고 점심을 먹기로 했습니다. 음식 솜씨가 엄청 좋으셔가지고 진짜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 뭐요? 오늘은 이렇게 입었어요. 단정한 며느리 룩. <laughs> 평소와는 사뭇 다른. 다녀올게요.
이놈 새끼들. 왜 짖어? 뭐야, 엄마 어디 갔어?
고기만 따뜻해.
뭐야, 내 잠옷도 언제 이렇게 뺏어서 입고.
옷이 없어가지고 하니까 그냥.
그치, 여기 따뜻하지?
여기가 진짜 딱.
여기가 진짜 따뜻해.
그래갖고 덮어주니까 그냥. 이건 3개짜리 제사 지내는 건데.
나 향어 먹을래. 야.
옵션이구나. 응.
Falling off of all the trees. Won't you take my coat?
그 뭔 소리야?
네가
야, 이거, 오, 김뭉개 봐.
있어?
빨리 줘. 뭉개 숨 넘어간다. 봐봐.
어.
양념장인가요?
응.
장모님이 오셔가지고 또 요리를 이렇게 열심히 해주시네요.
일부러 동태전 좀만 넣었어.
잘했어. 동태전 많이 넣으면 약간 좀 비린맛 나지?
약간 매운탕 맛 나.
어.
자기가 해주는 밥도 먹네. 딸려는 가만히 안 있어.
이게 좁다.
아, 맛있겠다.
그치? 사위 손맛이 아주 끝내주지.
맛있다야.
그래? 나 먹어볼게. 아직 안 먹었어.
맛있어. 간이 맞는데 왜.
지난번이랑 비슷한데?
그래?
응.
근데 그때는 동태전 많이 들어가서.
그래서 너무 매운탕 같았어.
고추장 풀고 했어?
야, 고추장, 고춧가루랑.
Is there something I can do that will make you feel less blue? Is it?
빨리 줘. 약 올리지 말고. 갔다 올게. 사라졌어.
끼어들어도 되나?
저희는 지금 영화를 보러 갑니다.
반가워요.
<laughs> 설날을 맞아서 재미있는 코미디 영화를 보러 갑니다. 몰라, 봐야 돼. 이거 뭐야? 왜 반 걸쳐져 있어?
바가진 게 그렇게 나와.
이거 맛이 없어. 광고 말지.
뭔데?
뭐 그냥 없어. 뭐 먹고 싶니?
아!
오, 쏘.
<laughs> 내 손. 녹차 초코. 김은개구름. 헤이. 고개 들어 올려. 마시고 내쉬어. 견상 자세. <laughs>
구름이가
얘네 왜 엄마한테 맡겨놨니 뭐?
귀를 딱 받쳐놓고. 아이고.
개가 온 줄 알겠어 엄마. <laughs> 얘네 놀랬어 지금. 누가 이렇게 개 짖는 소리를 잘 내.
난 이걸로 할까?
이거 맥주 안주로 먹기 아깝다.
왜?
비싼 거잖아.
그냥 건강 견과류라도 먹어.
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뭐라고?
오늘은 우리 엄마 뜬다고 해야지 네가.
그거 엄마가 얘기해.
뜯어보고 싶었어. 뭐가 뜯게.
알아볼래?
드리컵, 한번 해보고 싶어.
이게 영상 보는 사람들이 <laughs> 다 이런 거 내가 하는 거 해보고 싶어해.
응. 나도 해보고 싶었어.
갈아봐.
이렇게 갖고.
잘 딱 붙잡고 해야지. 다 갈았다.
이게 다 가라네. 느낌이 틀리네.
<laughs> 저 냄새 맡아봐. 냄새 좋지?
신맛 나네.
냄새 좋지? 이걸로 평평하게 꽉!
이거 눌러주면 돼?
응. 꽉 눌러주고.
응.
근데 평평하게 돼야 된대. 레온이 말로는.
응, 평평하게.
<clears throat> 그리고 겉에 이렇게 묻어있으면 안 돼가지고 이렇게 한번 털어주고.
어제 레온이 그렇게 하더라고.
잘 꺼졌네.
먹어, 엄마.
왜, 왜? 먹어.
맛있지?
식빵만 먹어도 맛있다.
응. 맛있어?
바삭해.
응. 더 먹어.
Girl, why won't you call me back, me back, me back? Is it something that
니네 엄마가? 짜잔! 아이고, 이거는 뭔게? 어제는 줘도 안 먹더라. 어제는.
응. 엄마를 데려다주러 용산역에 갑니다. 응. <clears throat> 응. 됐다? 다 샀지? 되게 크네, 이거. 아. 양생이 그냥 이거 고기 구워 먹어도 되겠다. 남은 거 갖고. 그치? <clears throat> 야, 오이 자체가 원래 비싸네. 이거 고추. 뭐야? 준비 끝! 마지막 만찬. 야, 솔직히 여기에 떡 좀 더 넣어주면 안 되냐? 느타리 버섯도 넣자고 지금? 귀찮아. 나중에.
더 쉽더래?
응. 봐봐. 10분 정도 하면 될 것 같아.
10분이나?
어제 남은 찌개. 와, 김치, 파김치, 와인. <laughs> 전 오나요, 이제? 소리 좋다. 흘렀어. 맛있겠다. 짠.
응? 아니, 좋아. 너 좋아할 것 같아. 약간 단맛, 약간만.
<clears throat> 맛있는데?
응. 나도 맛있어.
오, 찌개 존맛.
그치?
이게 끓이면 끓일수록 더 맛있네.
응.
맛있다. 그래서 오징어 튀김에다 케첩 찍어 먹는 거 좋아해. 이거 방금 정인 지진 거 같아.
그래?
응.